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아따, 오늘 금요일이네, 금요일. 우리 모두가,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금요일인가? 불금인데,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날씨도 선선하고, 사실 뭐 오늘 또 기분 좋은 일이 많죠. 오늘 손님도 많이 오시고, 또 한 2주 전에 계약금 넣으신 서산에서 에쿠스 2015년식 넣고 이제 2주가 됐는데 지금 올라오고 계시고, 그 다음에 또 어디야? 창녕? 창녕에서 또 실리콘 사업 하시는 분인데 현장에 다니면서 그냥 맡겨놓고 또 엊그제 309 하나 제네시스 8만 킬로 뛴 거 있잖아요. 7만 킬로. 그거 계약금 넣고 이제 올라오시고, 또 두 명 또 오늘 엄청 바쁩니다. 그리고 저녁에 또 모처럼 뱀띠 모임, 쉬운 여덟인 뱀띠 8명 모임이 첫 모임을 갖는다고 해가지고 아주 제 사생활이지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그런 와중에 정말 거시기한 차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. 오피러스 프리미엄. 진짜 끝내주네요. 지금 키로수는 뭐 20만 정도 주행했고, 그 다음에 연식도 한 2010년식인데 뭐 스펙을 얘기하겠지만 지금 시운전 해보니까요, 출렁출렁 아시죠? 배 잡소리 하나 안 나고, 그 다음에 뭐 오일 갈고 5만원씩 받고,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또 확인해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상 있는 거는 장점이 뭡니까? 다 해놓는다겠죠? 자, 그러면은 스펙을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피러스 프리미엄이에요. 뉴 럭셔리도 아니고 뉴 럭셔리 330도 아니고 프리미엄 270 스페셜입니다. 2009년 9월에 2010년 형식이고 키로수가 20만 6,758km 주행한 차량이고요. 휘발유 검정색. 그 다음에 오, 완전 무사고인데요. 무사고. 사실 연식이 뭐 2009년 13년 됐는데 완전 무사고, 뭐 단순 제가 생각할 때는 현재가 중요하지 과거 미래는 의미 없잖아요. 현재 지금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? 자, 그러면은 미세누유도 없고요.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앞에 나이트 눈 4개죠. 4개가 백화 이상 동태는 건 하나도 없네요. <laughs> 깨끗하고 그릴도 아주 좋습니다. 양호하고 오피러스 마크도 살아있고요. 앞에 카메라도 있네. 카메라도 스페셜이기 때문에 그런가? 봐봐, 카메라는 무용지물이죠 뭐. 그릴도 뭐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아주 세로 그릴 양호합니다. 몰딩이 또 키포인트죠. 몰딩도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하고 투톤 칼라예요. 투톤 칼라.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안개등 겸 그 깜빡이죠. 깜빡이 켜고 들어가야지. 깜빡이가 LED인데 이상 없네요. 백화현상도 없고, 반바 단차도 oh my god.
이게 단차가 좀 있네. 이거는 제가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 볼까요? 이쪽은 이상 없어요. 본네트는 터치한 자국도 하나도 없어요. 돌빵, 문콕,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정말 관리 잘했네요. 그 다음에 앞유리도 기스나 돌빵 없고, 휀다 문콕 없이 깨끗하고요. 타이어는 뭐 50% 보면 되겠네요. 휠은 잔기스 하나 없고요. 그 다음에 백미러 깨지거나 여기는 기스가 없네. 먼지구나. 기스랑 없이 정말 양호합니다. 앞문도 밑에를 앉아, 위에는 괜찮은데 밑에를 앉으니까 여기가 벌이 아니라 모기. 밑에는 날파리고. 자, 그 다음에 뒷문도 문콕이 없습니다. 휀다도 문콕이 없고요. 뒷타이어도 뭐 한 50% 보면 되겠네요. 4개 똑같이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휠은 조금 기스가 있고요. 뒤에 대루동, 뒤에도 보시면은 야, 뒤에 대루동이 끝내줍니다. 깨끗하지. 백화현상도 없고 깨진 것도 습기 찬 것 없이 양호하고요. 후진 넣었을 때 이게 또 개인적으로 예쁘더라고요. 밝아. LED이기 때문에. 그리고 투톤 칼라의 반바 센서 4개 돼 있죠. 마우라도 벤츠, BMW 버금가게끔 붙박이로 딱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. 널찍하니. 몰딩이 보니까 쭉 와서 여기가 좀 금이 조금 일어났고 여기 좀 찍혔고요. 그거 외에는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뭐 양호하죠. 이것 때문에 빈대 태우려다가 초과상감 태우면 안 되잖아요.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단차도 볼까요? 양쪽 단차는 없이요. 단차는. 자, 여기 보세요. 몰딩도 깨끗하고, 오, 오피러스 마크가 끝내주네. 그리고 프리미엄 마크죠. 뒤에 또 프리미엄하고 뉴 럭셔리하고 틀리죠? 멋있습니다. 트렁크 안에도 우와, 벌집 매트까지 있네. 벌집 매트는 또 제가 이걸 놔 놓겠습니다. 알아서 뭐 가져가시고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타이어는 새 거네요. 새 거. 돈 버셨습니다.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것도 없이 양호하고 무사고니까, 야, 이거 타이어는 끝내주네요. 돈을 많이 많이 번 차입니다. 자, 관리도 잘했고요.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? 트렁크. 트렁크는 여기가 이제 터치한 자국이 서너 개 보여요. 현재로서는 뭐 상품화 되어 있기 때문에, 제 얼굴이 선명합니다. 마스크 쓴.
그리고 뭐 돌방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. 아, 여기 뽀글이가 있네, 뽀글이. 이게 5만원이면 한다 했죠? 썬팅 감안하시고, 휀다, 뒤 휀다도 문콕이 없고 타이어는 50% 남았고 휠은 기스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이 문콕이 없는데 좀 터치한 자국 보여요. 여기 하나 쫙 날파리 있네. 여기 터치하고 여기 날파리 하나 문콕 하나 있고, 여기도 살짝 살짝 터치한 자국 보이고요. 뭐 손잡이 이런 거는 깨끗하네요. 그리고 조수석 앞문은 문콕이 없어요. 깨끗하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, 야, 프리미엄 마크. 그 다음에 가운데 몰딩도 투톤 칼라 보세요. 깨끗하죠? 이 정도면 뭐 특 A급 아닌가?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50%에 휠 기스가 없고, 야, 이 차는 타이어도 뭐 50% 남았지만 휠이 깨끗하고 외관도 문콕 없이 날파리 뭐 한두 개 있는 거 외에는 정말 정말 좋습니다. 아주 뭐랄까 끝내주고요. 이게 여기가 지금 좀 보이네. 단차가 보이고요. 이거 외에는 아주 좋습니다. 별이 한 6개. 이게 아니고 6개. <laughs> 자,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오, 안에도 오우가 아니라 아 소리가 나는데, 와 소리가. 안에도 좋습니다. 우드, 검정 우드 돼 있고, 미니 스피커 돼 있고, 전동 시트. 여기 약간 사용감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도어 캐치 이상 없고요. 깨끗하고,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문 잠금 스위치가 있고, 윈도우 스위치 4개. 도어 트림도 아주 끝내줍니다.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요. 여기 사물함 이상 없습니다. 여기 또 그 스피커, 기본 스피커고요. 앞에 이제 카메라 스위치만 달랑 있네요. 이거 뭐 나와도 그만 안 나와도 그만이고, 계기판 조절 스위치 돼 있고요. 그리고 뭐 시트도 여기는 조금 벗겨졌어요. 실이 벗겨졌는데 이것도 뭐 복원도 가능하지만 그냥 여기는 주름이 있는데 이상 없고 복원 대상이 아니고 돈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. 이거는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는 애교로 봐주셔야죠. 뭐. 팔걸이 깨끗하고 조수석은 주름이 있지만 아주 기똥차네요. 기똥차 끝내줘. 이상무 시트가 안에 푹신푹신하겠다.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. 키는 이제 리모컨 키 하나예요. 하나하고 20만 6,764km. 키로수는 이게 한 9년식, 2002년, 13년, 13년 26만 뛰어야 되는 20만이면은 상당히 덜 뛴 차량이죠. 아주 키로수 짧습니다. 자, 우드 핸들 위아래 돼 있고 핸들도 까지거나 해진 것이 양호합니다. 그리고 핸들 리모컨, 에어백, 다시방도 끝내줘요. 다시방도 여기 조금 뭐 테이프 묻은 자국은 있는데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양호하고, 그 다음에 하이패스 싸제로 달아놨네요. 예, 컵홀더 이제 이것도 잘 되고, 우드 재터리도 잘 작동이 되고, 시가잭 12V, 프로트 에어컨, CD 돼 있고요. TCS 열선 시트도 돼 있습니다. DVD, 블루투스도 되고, 뭐 안 되는 기능, 이 내비도 돼요. 제가 확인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잘 나오네요. 내비도 작동이 잘 되고요. 나오더라고요. 디스크를 확인 중이라고 하네요. 자, 에어백도 있고 우드도 깨끗해요. 까지거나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샵 미러 블랙박스는 또 미니네, 미니. 되게 귀엽네. 조그마한 거. 근데 블랙박스는요, 참고로 될지 안 될지 몰라요. 이게 이제 소모품이니까 그건 감안하셔야 되고, 또 뒤에 후방 센서는 싸제로 달아놨더라고. 싸제로 달아놓고요. 내비도 되네. 자, 이제 안경집 이상 없고요. 실내등도 잘 나옵니다. 그러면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뒤에가 뭐 장난이 아니네요. 에? 뒤에가 보면은 기분이 막 확 땡겨, 확 땡겨, 차가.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리뷰를 안 하는데, 우드 돼 있죠. 그 다음에 미니 스피커 돼 있고, 재터리도. 누가 담배를 핍니까 요즘에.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, 도어 트림도 그냥 손 두둑한 그 손 만지듯이 부드럽습니다. 아주 깨끗하니 까진 거나 해진 거 없이 스피커 돼 있고, 그 다음에 에어백 있고, 뒤에 시트도 정말 푹신푹신하니 옛날에 뭐 정말 그 퀄리티 높은 차량 있죠. 그거 똑같아요. 뒤에 목받이도 되게 넓네요. 넓어. 그리고 이제 팔걸이도 돼 있고요. 여기에 뒤에 에어컨 스위치하고 오디오 조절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. 근데 뒤에 열선 없네요. 열선 없고, 컵도 서비스, 리모컨. 사물함은 좀 적네요. 다른 차에 비해서. 시가잭 12V, 스킨 할 수 있는 공간이고, 이게 이제 원래 열선 그 스위치 자리인데 없네요. 그리고 컵홀더는 작동이 잘 됩니다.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 깨지지 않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시가잭 12V 또 있어요. 뭐 잭도 많네요 여기. 오피러스 매트는 기본 매트, 처음에 새 차 뺄 때 나온 매트입니다. 그 뒤에 이제 스피커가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되네, 네 개. 와, 음질이 좋겠습니다. 천정 먼지때 없고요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야, 엔진 소리 따따따 소리예요. 이건 밸브 소리예요. 이거는 제가 5만원 주면 교환, 그랜저 TG 뉴 럭셔리랑 똑같습니다. 근데 이쪽에 뭐 체인이나 부조나 벨트 소리 안 나죠. 아주 엔진은 좋아요. 이거야 뭐 5만원 제가 교환해 드리니까 오일 갈고 하면은 엔진이 더 좋아지겠죠? 자, 오래간만에 오피러스 뭐 프리미엄 여러 대 했지만 키로수 20만 짧은 주행거리고요. 프리미엄이죠, 프리미엄. 상태 아주 좋네요. 안에는 별이 7개, 7개. 안 되는 기능도 없고. 자, 이 차량 가격 정말 뭐야, 10몇 분의 1인가? 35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옛날에 대형 세단 새 차 사가지고 그 기분이나 중고차 사서 가성비 좋은 차 지금 매입해서 타나 감성은 똑같겠죠 뭐. 350. 야, 진짜 쌉니다, 싸. 거운 뭐 이벤트성이에요, 이벤트성. 가격이 마음에 든다. 그리고 가격까지 착하잖아요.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. 2등은 의미 없다 했죠? 이렇게 좋은 차 놓치면 아깝잖아요. 선착순이니까. 버스 지나간 다음에 손 들어봤자 아무 상관. 저 오늘 버스 타고 왔어요. 출근할 때. 우리 집 앞에 버스는 한 40분 걸리더라고요. 지나가기 전에 제가 버스를 탔잖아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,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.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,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제가 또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돈 들어갈 거 없어요. 이 차는 오일만 제가 갈아놓고 정비해 놓으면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금요일 정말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또 두 번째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